아, 날씨 더럽게 좋네. 졸업식 하기 딱 좋은 날씨 아니냐?
야, 그런 날씨가 있긴 하냐? 야, 그리고 서윤슬 너 졸업식 날인데도 슬리퍼 신어야 되는 이유 좀.
왜? 간지나잖아.
그거 신고 사진 찍으면 퍽이나 간지 나겠다.
저기요, 너 이제 반장 아니거든요. 하여튼 하은우 잔소리 지겹다 지겨워. 하루라도 안 하면 손발에 가시가 돋냐?
손발이 아니라 입안이거든?
세상 사람들, 여기 하은우 또 아는 척한대요.
졸업식 날인데 그만 좀 하지.
<laughs> 야, 니들 화장 빡세게 했냐?
야, 화장 빡세게 하면 뭐하냐? 누가 슬리퍼 따위나 신고 있는데.
하은우 죽고 싶냐?
내가 뭘.
아, 그만 좀 해라. 너는 어떻게 안 싸우는 날이 없냐?
거봐, 그만하라잖아.
네가 먼저 그만해.
아, 너는 단짝 맞아?
그럼 단짝이지. 우리는 졸업식 하고 나서도 맨날 싸울 거야.
그럼 그러지.
시연아, 넌 어때?
어, 나?
시연아, 여기.
음, 난 그래도 나름 좋았어. 너희 허구한 날 싸우는 거 보는 것도 재밌었고, 쉬는 시간마다 화장하는 것도 신기했고, 옷 갈아입고 학원 가는 것도 재밌었어. 너희는 어땠는데?
나도 시연이랑 비슷해. 나름대로 반장일하는 거 꽤 괜찮았어. 근데 벌써 졸업이라니 믿기지가 않아. 입학한 게 어제 같은데.
뭔지 알아. 나도 아직 졸업하고 새로 입학한 만큼 성장한 것 같지 않은데 싶어.
그치, 그런 기분.
뭐야? 갑자기 인생 얘기하는 거야?
그러지 말고 너도 말해봐, 채영아.
뭐가?
그냥 졸업하는 거. 난 솔직히 네가 좀 궁금해. 너는 웃기만 하고 앞뒤 일도 안 맞는 드립이나 쳐대니까 속을 알 수가 없단 말이야.
음, 조금 무섭긴 해, 졸업하는 거. 근데 어쩔 순 없잖아.
야, 욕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어쩔 수 없는 일이 어딨냐?
그렇다고 해서 졸업을 안 할 순 없잖아.
졸업 안 하고 싶으면 방법은 많아. 애를 때리든 술 담배를 하든. 그러니까 졸업은 결론적으로 어쩔 수 없는 게 아니야. 뭐 자연스러운 건 맞지만.
난 후회돼.
뭐가?
생각해봐. 내가 쉬는 시간마다 시험 문제 푼 거 외엔 한 게 있냐? 진짜 노잼으로 살았어, 나. 공부만 오지게 했잖아.
그건 인정.
닥쳐라. 어쨌든 난 다시 돌아갈 수만 있다면 공부 따위는 하나도 안 할 거야. 물론 그렇게 살면 자사고는 개뿔 고등학교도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.
넌 어때, 윤슬아?
나? 어, 글쎄.
나도 얘기했는데 네가 뭐가 잘나서 얘기를 안 해.
솔직히 난 잘 모르겠어.
왜 이렇게 모르겠다 애들이 많은 거야?
졸업하기 싫어. 난 계속 이대로 이고 싶고 나름 편하게 살고 싶은데 시간은 너무 빠르잖아.
맞는 말이야. 근데 솔직히 어떻게 이대로일 수 있겠냐? 자라지 않는 삶은 생각만 해도 끔찍해.
근데 어쨌든 난 싫어. 중간 기말, 중간 기말. 이따위로 사는 것도 지긋지긋한데 고등학교 가면 더 심해질 거 아니야. 스펙 쌓으려고 목숨 걸고 부모님 기대는 커져만 가고 난 그게 너무 싫어. 아, 그냥 고등학교 패스하고 바로 대학 가면 좋겠다.
고딩 시절도 재밌게 보내면 되지.
그게 힘들다는 거지. 숨 쉬는 것도 힘든데 어떻게 삼 년을 더 의미 있게 만들지?
바로 그거야. 나도 뭔가에 늘 의미를 붙이긴 해. 하지만 세상에 그 무엇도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진 않아.
은우 네 말대로 원래부터 의미 있는 건 없어. 다 사람들이 의미를 부여하는 거지.
하긴 그렇긴 해. 사람들은 왜 모든 것에 의미를 부여하려고 할까? 왜 어른들도 의미 있게 살아라, 꿈을 크게 가져라 같은 말들만 하잖아. 사실 어른들이 말하는 의미는 말만 번지르르한 추상적인 건데.
원래 사람들은 다 자기가 이루지 못한 거에 더 집착하는 법이야.
의미에 굳이 집착할 필요 없다는 건 나도 알아. 근데 언제부턴가 꼭 알아야만 할 것 같았어. 예를 들어 나는 댄스부 부장인데 왜 댄스부 부장을 하는 거지? 나는 왜 춤을 추는 걸까? 뭐 이런 사소한 것들에 의문을 품게 되더라고.
원래 제일 의미 부여하기 힘든 게 뭔지 알아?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것들이야. 나는 너무 하고 싶어서 하는 건데. 나는 왜 하는 거지? 나는 뭘 위해 하는 거지? 이런 거 생각하면 머리 아프잖아. 그냥 될 대로 되라고 놔두는 게 제일 나은 걸지도 몰라.
야, 지수야!
지수야! 오랜만이다.
너희 여기 있을 것 같아서.
야, 대박이다. 이게 얼마만이야. 지수야, 잘 지냈어?
나야 뭐 그럭저럭. 근데 무슨 얘기들 하고 있어?
우리 심각한 인생사 얘기. 그럼 삼 개월간 홀로 지내신 홈스쿨링계의 거장 한지수 양께서 한 말씀 해주시죠.
내가 인생사 얘기하면은 밑도 끝도 없어.
오, 역시 자퇴생은 좀 다른가 봐.
지랄하네.
아, 어쨌든 졸업이라니 먹먹하다.
졸업식이라도 할 수 있는 걸 감사하게 생각하자.
지수야, 그래서 넌 어땠어?
뭐가?
남들이 가지 않는 길로 간 거잖아. 힘들진 않았어?
죄인 같았지.
죄인?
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. 홈스쿨링도 나름 열심히 했는데 잘 되지도 않고. 할 일도 없으니까 바깥으로만 돌아다녔는데 그것도 잠시뿐이었어. 엄마 아빠는 언제부턴가 나랑 말도 섞지 않았어.
나 혼자서도 잘할 수 있다고 큰 소리만 치고 빈둥거리기만 하는 내가 싫었겠지. 나라도 그랬을 거야. 소파에 혼자 앉아서 티비 채널만 돌리고 있는데 눈물이 나오더라. 답답하고 외롭고.
그래도 잘 버텼구나, 너.
버텨야지. 나를 믿어줄 수 있는 건 나밖에 없는데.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를 악물고 버티는 것뿐이었어. 어쩌면 내일은 더 나아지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품으면서.
누구도 내일이 어떨지는 모르는 법이잖아. 그냥 태어나서 사는 거지 뭐.
원래 살다 보면 더 잘 살아지는 거니까. 어쩌면 우리도 살다 보면 더 찬란해질지도 몰라.
아니, 우린 이미 찬란해.
어, 얘들아, 졸업식 하러 갈 시간이야.
어? 벌써? 자, 빨리 가자.
잠깐! 우리 이 순간을 기억해야지.
기억?
당연히 한 장 찍어야지. 졸업식장은 정신없어서 다 같이 못 찍을걸? 아마?
아니야, 너도 같이 찍어야지.
이 언니가 또 나서야겠네. 자, 다들 모여봐. 누른다. 구호는 찬란. 하나, 둘, 셋.
찬란.